야야야야야야야. Hey hey. <laughs> 우리 잡히는 거 아니야?
오늘 아주
우리 카메라에 이러는 거?
중계차 이렇게 쉽게?
잡아주세요. 미션 이렇게 성공?
아니, 솔직히 말하면요, 피디님 두 번째는 좀 쉬운 것 같아요. 중계캠은.
이건 딱 저희를 위한 미션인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여기서 일어나서 이 야야 하잖아요? 그래서 끝나요.
끝나요.
아, 목소리 났다.
아우 힘들어.
피디님.
피디님, 지금 저희 몇 시에 부르시는 거예요, 대체? 저희 이렇게 혹사시켜도 됩니까? 사실 행복해요.
근데
오늘 날씨는 맑음이고요. 또 저희가 바로 날씨 요정이기 때문에
날요로 이행시 한번.
달려요? 하나, 둘, 셋, 날,
날려버려!
요.
요 피디님.
오늘 그럼 미션이 뭐예요, 피디님?
중계 카메라에 우리가 잡혀라.
그것도 하나 자신 있습니다.
근데 뭐 중계차? 카메라는 저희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저희 미모 하나만으로도 가능한 거 아닙니까? 날려버려! 아, 근데 감독님, 저희 그 메시지 미리 맞추면 저희 치킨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 우리 맞춰보자.
10글자?
10글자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존댓말이에요? 아니면 반말이에요?
<laughs> 도전!
<laughs>
떨려! 즐기는 거야, 화이팅! 아니에요? 네.
인터뷰 10번 하면 되잖아요.
네, 인터뷰 저희 편하게 했어요.
인터뷰? 아, 20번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뭐 천안에서 온 네, 박혜경이라고 하고요. 네, 여기까지.
네, 인터뷰니까 하나 주셔야죠.
네. 다.
좋아하니까.
아, 센터.
자, 한번 가볼까요?
센터. 네, 좋습니다.
2가 나왔으니까 이걸로 한번 저희 또 추리를 가면서 해보겠습니다.
네. 떨려 이들? 찾아서 우린 즐겨요 이들. 아니, 어떻게 언니 이를 뽑아?
아니. 네, 성균관대 서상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전 컨디션이나 이런 부분들은 괜찮을까요?
네, 지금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고 이제 원광대랑 해가지고 이기는 거에만 지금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에 이제 학생 선수상을 수상하실 때 학업과 또 운동 이렇게 같이 비중을 또 가져가셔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되었는데 올해 4학년 때도 또 열심히 또 하셨나요?
아, 네, 제가 올해 초에 부상을 당하면서 이제 좀 신체에 대한 그런 흥미가 많이 생겨가지고 올해는 제가 이제 AT 지도실이라고 하는 동아리 활동에 들어가서 다 같이 이제 AT 쪽으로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도 이렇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성균관대 화이팅!
오늘 결승전 앞둔 심정 어떠신가요?
그냥 이제 4학년들도 이제 대학교 마지막 시합이고 무조건 이긴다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번 타석에서 기대해도 될까요?
매 타석 기대해 주십시오.
네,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늘 진짜 마지막 시합인 만큼 진짜 몸 안 사리고 진짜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꼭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꼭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원광대 화이팅!
화이팅!
오!
날씨가 와우.
대박! 와. 오늘 원광대 네, 아주 기운이 좋습니다.
자야. 성균관대 화이팅!
원광대. 아, 우리 오늘 대결 아니에요, 언니.
저희 오늘 네, 성균관대 또 이한별 선수의 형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평소에도 많이 직관 오셔서 응원을 하시는 편인가요?
치킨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올해가 이제 4학년이라서 마지막이라서 동생 경기 볼 수 있는 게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최대한 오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이제 왕중왕전 결승전이라고 해서 일 미루고 왔습니다.
응원의 메시지 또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일단은 지금까지 거의 23년 중에 거의 절반 이상을 야구를 해왔는데 항상 지켜보면서 가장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을 했고 잘하고 있었다는 것도 알고 있으니까 너무 크게 부담 안 갖고 오늘 경기도 다치지 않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laughs> 이한별 선수 화이팅!
네. 야야야야야야야. 헤이 헤이. <laughs> 우리 잡히는 거 아니야?
오늘 아주 중계차 이렇게 쉽게?
우리 카메라에 이러는 거? 잡아주세요. 미션 이렇게 성공?
아니, 솔직히 말하면요, 피디님 두 번째는 좀 쉬운 것 같아요, 중계캠은.
이건 딱 저희를 위한 미션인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여기서 일어나서 이 야야 하잖아요? 그래서 끝나요.
끝나요. 길을 빨리 제가 돌아서 제발.
야?
야? 야야야야야야. 네, 유튜브 kusf 채널에 감사합니다. 금요일에 오전부터 이렇게 또 와주시기 쉽지 않았을 텐데 혹시 특별하게 응원하는 선수분이 있을까요?
서성일 선수 선발 투수 응원하러 왔습니다.
매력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아, 제가 사이드암 투수를 좋아해서요. 네.
매력 있죠,
매력 있죠.
네.
맞아요. 사이드암 또 굉장히 또 흔하지
이렇게.
네.
않잖아요.
그럼 대학 야구의 매력은 뭐라고 느끼시나요?
대학야구의 매력 프로 경기와 달리 좀 선수들의 감정을 그대로 볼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서상일 선수? 의! 우리가 의이야. 이거 진짜 어렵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너? 너의? 너의 스포츠는 뭐니? 두둥탁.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혹시 부탁드릴게요.
원광대학교 학부모입니다. <laughs>
지금 그럼 응원하러 오늘 오셨는데 거의 매 경기마다 오신 건가요?
네. 네네.
안 힘드세요?
아니, 애들이 이제 와서 응원도 해주고 하면 또 힘나서 잘 하라고 항상.
그죠, 그죠.
예.
혹시 응원하실 수 있는 그 힘 메시지 나와주실 수 있을까요?
어머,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우리 마지막 게임이다. 마지막까지 힘내서 잘하고 아름답게 졸업할 수 있는 원광대 야구부 부원들이 됐으면 좋겠어. 화이팅! 힘내서 잘하자!
화이팅!
화이팅! 가슴 쫄리는 순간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건 뭐 일단 좀 저희 힌트가 치킨이 달려 있어서 네.
네, 어머님이 인터뷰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니, 치킨 먹고 싶어서 배가 너무 고파요.
치킨
아침에 뭐 안 먹고 왔다니까요, 피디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기주지 마요. 오케이, 지금 맨 앞에.
은? 은?
너의 스포츠는?
아니, 은.
스포츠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스포츠가 아니야.
인생은?
지금 성균관대 서포터즈라고 들었어요. 서포터즈 뭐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
경기가 있으면 경기 결과 카드뉴스 올리고 연습 경기 때마다 직접 가서 응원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특별하게 응원하는 선수분들이나 있을까요?
잘 됐으면 좋겠다.
네.
저는 이승현 선수 응원합니다.
이승현 선수의 매력은?
수비를 되게 잘하고 네, 성실해요.
저는 왕선주 선수님? 네.
그분의 매력은?
되게 타율 <laughs> 네, 되게 좋으셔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야구부 선수들 오늘 꼭 이겨서 우승해주세요. 화이팅! 성균관대 화이팅!
아니, 힌트를 이제 주세요.
주세요.
저희 방금 했으니까.
이거요? 자, 이거 뽑았습니다.
가세요, 제발.
갈게요.
꿈! 너의 꿈은 이제 시작이야. 시작.
너의 꿈은 이제 시작이야. 너의 꿈은 이제 시작이야. 근데 진짜 내 머리 지금부터 시작이야.
머리 이제부터 시작이다.
모든 종목의 선수들이 시작이다. 또 이제부터 달린다. 약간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우리 또 감독님이 또 센스가 있으셔.
그쵸? 그쵸.
대학 스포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도 많이 가져주세요.
네.
다들 너무 잘하세요.
자, 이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잡을 수 있습니다. 이승현 잡았고요. 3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 점 더 추가하는 원광대학교 쳤습니다. 그러나 플라이 높게 떴고요. 오, 이 타구! 오, 잡지 못했어요. 자, 주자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다 들어왔어요. 다 들어옵니다. 세 명의 주자 모두 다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장면이 나오는군요. 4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성균관대학교가 왕중왕전 결승 불패, 그 행진을 이어가면서 네 번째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네, 오늘 경기 MVP 원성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기 승리 소감 먼저 들어볼게요.
일단은 어려운 게임을 많이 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같이 뛰어준 동료들과 후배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6회 말 홈런을 비롯해서 굉장히 좋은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네.
타석에 들어섰을 때 특별한 노림수나 비결 등이 있었을까요?
요즘 타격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노림수는 없었고 그냥 마음 편하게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상대와 굉장히 주고받는 흐름이 계속 이어졌었는데 8회 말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네. 네.
어떻게 또 역전을 할 수 있겠다 그런 흐름이 느껴졌을까요?
절대 질 것 같지가 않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그 세레머니 혹시 우승했으니까 짧게나마 카메라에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짧게나마. 네, 오늘 경기 성균관대와 원광대 결승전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네.
진짜 끝까지 손에 진짜 손을 쥐고 보는 경기여가지고 더 긴장감도 있었고 그만큼 또 선수분들한테 너무 고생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맞아요. 음.
너의 꿈은 이제 시작이야.
꿈은 이제 시작이야. 네.
다시 들어도 감동이고 진짜.
<gasps> 네. 이로써 이 멘트처럼 오늘 kusf 대학 야구 U리그의 경기는 끝이 났지만 앞으로가 더 시작이잖아요.
그쵸, 더 기대가 많이 되죠. 그쵸.
본인의 꿈은 이제 시작이니까 끝까지 꿈을 향해 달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네, 응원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열심히 경기도 보고 응원도 하고.
네.
네.
대학리그 정말 재밌어요.
그니까요. 진짜 이 매력 모든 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kusf 구독.
하세요.
네.
여러분 하세요. <laughs> 헤헤스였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헤헤스였습니다.
안녕.
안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치킨, 치킨, 치킨. 이제 치킨 주세요. 배고파요. I believe. 이 영롱한 치킨.
진짜 먹어요?
진짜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뭐부터 먹을까?
후라이드죠.
맛있어?
퍽살이야.